서울의 한 동네. 한 걸음 한 걸음 매일같이 골목을 누비는 자매님이 있습니다.
글쎄요. 저 자매님이야 뭐 소개하려면 한도 없지. 원래 근면하면서도 아주 착실하게 당신 옷 한 가지도 안 사 입고 저렇게 어려우신 할머니들 도와주시느라고 청바지 하나 가지고 똑같이 입고 사는 사람이 저 양반 잠바 하나 청바지 하나.
자기 전문직을 이렇게 안 하고 하나님한테 봉사하는 그 정신은 저희가 참 진짜 다들 높이 평가하고 있거든요. 하기가 쉽지가 않 진짜 아까도 잠깐 흔들렸다니까 그 인간의 진짜 마음이 안 흔들릴 수가 없죠. 그 유혹에. <laughs> 진짜 그래서 그렇게 그것도 물리치고 하는 거 보면 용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분은 바로 선덕림 유스티나 자매님.
이런 사람은 하늘 밑에는 없어요. 하늘 밑에는 없어요.
아이고야.
소외된 이웃들에게 좋은 벗이 돼주는 유스티나 자매님을 만납니다. 서울 해방촌. 이름 그대로 한국전쟁 후 실향민들이 정착해 만들어진 동네입니다.
다 신부님이 인접분은 안 계신가 보다.
선덕림 유스티나 자매님은 해방촌 성당 빈첸시오의 회장입니다.
아까쯤에 나오시고.
오늘도 회원들과 함께 소외된 이웃을 찾아 나섭니다.
아니, 집에 있는데 배가 아파서 집에 이따 병원 갈 때나.
일로 내려와서
네. 앉으세요. 들어오세요.
네.
방은 좁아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몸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이렇게 앉기가 여기 좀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아유, 우리 집 오면 약 구경밖에 시킬 게 없어요.
예, 예, 많이 아프셔서.
진짜 아이고.
해도 그런다고.
그렇게 고맙다 내가 그랬더니.
번씩은 조금 덜 아플 때는 이제 한 번씩 가고.
예, 그래도 아직은 안 돼요. 이 형제님이 이 손자하고 같이 살아요, 둘이. 이 자매님하고 살아야 같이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자매님이 암으로 돌아가셔가지고 할아버지하고 이제 손자하고 같이 사는데 그때 당시에 저기 지하에 열악하게 좀 사글세로 사셨는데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수급자 있잖아요. 국민기초 수급자. 그걸 신청을 했는데 아들이 있어서 안 된다. 네.
한 20일 정도 갔다 오면 이제 내려요.
우리나라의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과정은
네.
그래가지고
참 까다롭습니다.
굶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유스티나 자매님은 형제님을 한 신문사에 소개해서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될 수 있게 도왔습니다.
좀 있다가 MRI 한번 찍어보자고.
좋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소식 듣고 많이 기쁘셨겠어요.
그렇죠. 저 자매님하고 그렇게 애들 비산시 회장님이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당에서 애들을 많이 써주시니까 난 또 그런 생각도 못 했었는데 또 신문사 인터뷰까지 이렇게 해주셔갖고 <clears throat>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았죠.
형제님도 몸이 지금 많이 아프셔서 그렇지 봉사 많이 다니셨잖아.
그 이후에도 자매님은 형제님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거기 같이
그러니까 그
자주 방문합니다.
저하고 쪽방.
쪽방
본당에서 자매님들이 이렇게 방문해 주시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좋죠. 뭐 또 자주 오세요. 우리 집에를 방문 많이 해주시고 회장님 도움 많이 받아요. 또 빈센조에서 자매님들이나 회장님들이나 이렇게 도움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이 형제님이 지병이 있으세요. 특수암. 그래가지고 병원에 자주 검사하고 병원비가 또 많이 들어가요. 그래갖고 함부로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그 순천향병원 사회사업팀에 가서 사정 얘기를 했더니 거기서 민간 도움이라든가 정부에 지원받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도움을 받게 이렇게 도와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병원 사회사업팀하고 이렇게 잘 연대하고 이렇게 잘 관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 환자에 대해서 우리 대상자 환자가 입원하게 되면은 그 자초지종 상황을 가정 상황을 이렇게 얘기하고 도움을 받게끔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것은 받을 수 있게.
이제 그것도 이제 회장님이 내가 난치병이라서 희귀병 그래가지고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아요.
예.
자매님한테나 또 뭐 성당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그러셔갖고.
아니 저는 이제 방문해가지고 이렇게 그때그때 필요한 상황들 일어나는 일들이 생활상 어려우신 분들이 일어나면은 그거를 어떻게든지 이렇게 해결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수소문도 하고 이렇게 뛰어다니다 보면은 또 길이 열리더라고요. 예.
제가 뭐 특별하게 그 뭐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방문 이런 문의도 하고 이렇게 또 방문도 하고 사정 얘기를 하고 어떻게 했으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거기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들을 마련해 주시고 그런 게 고맙죠 뭐. <laughs>
약간씩 대고 닦아보니까 집사람 것도 이렇게 닦아보니까 벗겨지고 그래서.
아, 맞아요. 그렇구나.
집집마다 방문하는 일이 쉽지 않은데요.
나오시 마세요.
예.
자매님이 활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예, 좋은 여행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처음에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예. 아, 제가 그때 통신교류를 받다가 그 뇌지주막 파열로 이렇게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 병이 기적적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치료를 하고 제가 이제 그 친정에서 요양차 여수 항일암을 가게 되었어요. 근데 거기서 아침에 이렇게 딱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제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아주 기쁘고 그래가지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제가 생각한 것은 아, 이제 나도 이렇게 선한 일을 하면서 사회에 도움이 되게 이렇게 살아야지 그러면서 많이 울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문 안 잠겼었는데 들어요.
나만 안 왔어?
네. <laughs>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여기 그냥 오면 그냥 이사 오신데.
이 할머니는 이제 혼자 사시는데 그 원래 수급자 되려니까 엄청 힘들어갖고 먼저 서울형 기초수급자 있죠. 그걸 한 1년 하다가 제가 이제 국민기초수급자를 만들어 드렸는데 이거 신청해갖고 더 했는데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구청에 가서 자초지종 다 얘기를 해도 잘 안 돼가지고 그러면 그 조건에 왜 안 되냐 와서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어려운 사정을 봐봐라. 그거 잘 얘기를 들어보고 방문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하면 제가 또 이제 공부한 거 지방생활위원회에 제가 소청을 해갖고 수급자를 만들었겠다 그랬더니 거기서 그러냐고 하면서 그냥 해줬어요. 이제 방문해갖고 어려운 게 자초지종 다. 그래서 어렵게 이 수급자 기초생활 그 지원자를 이렇게 하게 된 예예요.
고생도 많이 하시지만은 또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고 다 마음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해서 같이 노력하고.
유스티나 자매님은 이웃들의 희망이 돼주고 있습니다.
감사드리죠 뭐.
<laughs> 말할 것도 없지요.
예, 감사드리지 뭐.
<laughs> 말할 것도 없고 저 수급자 만들어주신 회장님 너무너무도 감사하고요. 저희 입장은 너무도 힘들었지만은도 사람들이 수급자라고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렇게 못했던 거예요. 될 수 있는 저거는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가 참 잘못됐는지 몇 번 신청을 하고 그랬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회장님이 보다시피 이렇게 애쓰고 다니면서 그렇게 해서 와서 보고 몇 번이나 검사해가고 그러고 해가지고 하게 됐어요. 우리 회장님 아니면 저도 이렇게 못하지요. 이렇게 사는 거 혼자서 살면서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좀 많이 좀 보람도 느끼시고 그러시겠어요.
예, 그리고 또 할머니들이 제가 조금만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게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고 그런 말씀 드리면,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하고 이렇게 좀 이 할머니들이 기도한 것만큼 건강하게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겠다.
네.
그리고 나름대로 또 신경도 쓰면서 이렇게 해요. 열심히.
아니, 여러 역사들 다 해.
많이 힘도 받으시고 그러시겠어요.
예, 힘도 받고 지지도 해주고 또 신자들 여러분들이 격려도 해주고 그래요.
아이고.
또 신부님이나 수녀님들도 잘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그래서 <laughs> 고마웠죠 뭐.
그만큼 잘하시니까 그렇지. <laughs>
네 어르신! 네 어르신!
네.
어디 가시는 거 아니야 또?
아니 계셔 계셔.
문이 열려 있네.
테레비 틀어놨을까?
병원에 가자 가니까 안 간대요. 안 간대.
어르신은 유스티나 자매님을 보자마자 아들 얘기부터 꺼냅니다.
그래서 야, 너는 그렇게 하면은 여기서 죽으면은 너무 집배리요. 빨리 오라 하더라고.
아들을 하느님 품으로 떠나보냈었기 때문이죠.
그래 이제 갔어요. 가가지고서는 사진을 찍어보더니만 죽으려고 환장을 했구만.
환장을 했지.
아드님 아프시고 하시고 좀 그러실 때 많이 도움 받으셨겠네요.
아니요.
그럼요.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살리려고. 그때 살리려고 강남 성모병원에 가서 사회사업팀에 가서 살려달라고 예언도 하고 도와달라고 젊은 사람인데 돈 없어서 죽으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제 울기까지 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살려달라고.
많이 울어서 나하고 둘이 저 계단에 내려갔어요. 중환자실에서는 못 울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신부님 보셔갖고 또 그분이 대리구장 신부님이셔갖고 도와주시고 또 이제 거기 성모병원에서도 도와주고 민간단체 도움도 받게 해주시고 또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 사랑의 늦게스도 내갖고 또 이렇게 같이 해갖고 살리려고 뭐 엄청 발로 뛰었던 것 같아 내가.
아유.
그래. 근데 진짜 많이 뛰었던 것 같아. 그때 당시에 나이가 34살뿐이 34살인가?
이후 유스티나 자매님은 홀로 슬픔에 젖어 있는 어르신을 그냥 두지
아니야, 44살에 죽었으니까.
그때 38살이었던가?
않았습니다.
하여튼간에.
그랬어요, 형님. 한 불짜리 머리네요.
빈첸시오의 회원들과 함께 도시락 배달 준비도 항상 같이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 머리 빠지시는데 머리도 그냥 이렇게 하고.
어르신이 외롭지 않게 말이죠.
돈 많이 들어갔어요.
그 말이 그렇지.
그래가지고 예,
그때는 진짜 아주 엄두도 안 났었어요.
그래갖고 성모병원에 가서
일하러 막 가면은 여럿이 하니까요. 쳐다보고 웃고 뭐 <laughs> 서로 이거 하자 저거 하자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 재미는 있어요. 이제는 일 못해요. 나이가 있어가지고.
아이 그래도 나눔이 얼마나 또 소중하고 일상적인 이렇게 한 것이 활력소가 됐냐. 서로 소통이 잘 되고 또 어려우신 분들은 또 이제 이렇게 혼자 계시면 좀 그런데 같이 우리하고 이렇게 소통도 하고 그러니까 정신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이렇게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어르신들은 아 이런 점을 좀 더 신경 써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지요.
그래요.
하루에도 정말 많은 가정을 만납니다. 벌써 네 번째 가정으로 가는 길.
또 친구.
힘들 법도 한데 자매님의 얼굴엔 힘든 기색이 하나도 없습니다.
좀 아파트가 없어서 노인 인구가 많은 편이죠. 조손가정, 모자가정 이쪽이 특히.
특별히 돌봐야 할 분들이 꽤 많겠네요, 이 동네에서는.
그렇죠. 저희 또 대상자 중에 예, 조선족하고 나이지리아 또 얘들 많이 데리고 그 나이지리아인이 그 중풍으로 못 쓰게 돼가지고 도와주는 가정도 있어요. 귀엽죠?
바로 이 가정입니다.
야, 귀여워. 엄마 보고 싶어? 어? 아빠 보고 싶어? 여기는 저희 신자분이 자매님이 이게 어렵다고 소개를 해서 제가 와서 방문할 당시에는 아저씨가 그 중풍약 한쪽을 못 써갖고 거동이 불편해갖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였는데 자매님하고 얘들 셋이 4살, 5살, 그때 6살 이렇게 같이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저희 성당은 너무나 어렵고 그리고 또 그렇게 도와줄 여력이 못 돼서 다른
And I was big as it. Is this big?
성당을 이렇게 수녀님한테 연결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방문해갖고 도와주게 되었어요.
Yes.
그랬는데 이제 좀 아저씨가 지금은 이렇게 걸어갖고 이렇게 약간 불편하긴 한데 재활이 잘 돼갖고 이렇게 할 수 이렇게 정리도 할 수 있고 손만 약간 불편하고 지금도 계속 재활 치료 중이에요.
Okay. Now
많이 좋아하시던데.
유스티나 자매님은 낯선 한국 땅에 일하러 왔다가 큰 병에 걸린 나이지리아에서 온 가족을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4살. 5살 갔어? 응. 잘 살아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더 사랑으로 돌보려고 하죠.
김밥.
형님! 마리아님! 여기는 수급자가 못 됐어요. 차상위 계층인데.
왜 안 되는 거 몰라 죽겠어 그냥.
예. 근데 그 형님이 시골에 농 같은 거 있어 팔아서 손자 학비 다 대주고 없지만은 그거 소묘 기간이 있고 그러니까 또 그렇고 또 손자도 성인이니까 안 되는 거야.
그까이 게 얼마나 그래. 예.
그렇게 일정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예.
그래서 어려워가지고 또 몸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다른 성당에 연계해갖고 이게 도움을 받게 해줬어요.
죽겠어서.
차상이라 27만 원 갖고는 생활하기 힘들잖아. 여기는 전세 1,000만 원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1,000만 원이에요.
전세 1,000만 원짜리가
의의가 있어요. 없어서.
그래가지고 여기 저기도 다 막 싱크대 놓고 그래갖고 우리가 더 싱크대도 해주고 창문도 조금 손봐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사시는데
날 특별히 생각하면 모르지. 다 해줘서 거든. 지금 문도 입장문디. 추워서 못 가고 아파서 못 가.
너무 맨날 다니면은
어르신이 정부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해 안타까울 뿐입니다.
너무 넘어질라 그래서 금요일 날 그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처럼 어렵게 살고 있지만 정부의 까다로운 선정 과정 때문에 아직도 기초생활수급자로 살지 못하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죽겠어.
할머니, 이렇게 자매님들 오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로.
어르신들은 우리가 오면 다 좋아하셔.
좋아.
예.
<laughs> 약 잘 잡수시죠?
예. 예.
약 잘
예.
어르신들이 약을 잘
잡수세요.
아이고 약 먹고 나면 그냥
드시는지 건강 챙기는 것도 자매님의 몫입니다.
속이 쓰리고 아프죠? 응.
보대낀지 그냥 죽겠어 정신이 없어.
그래, 그 약이 독해요.
마치 친딸 같죠?
그래서 그래. 괜찮으실 거야. 약을 안 잡수셨잖아요, 평소에.
예. 예.
그랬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빈속에 먹으니까.
예.
이 약은 꼭 아침 눈 뜨자마자 빈속에 잡수시는 약.
예. 근데 이거 먹으면 그냥 예.
이거는 하루에 한 번.
자매님, 오늘 이렇게 끝났는데 어떠셨어요?
예, 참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힘이라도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어려운 분들과 이렇게 방문하면서 소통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느님께서 나한테 주신 하나의 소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이렇게 잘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풍요롭게 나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또 이렇게 나눔은 이렇게 항상 할 때마다 제가 생각하는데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조금이라도 이렇게 함께하고 그러면 풍성해지고 또 그것도 열매도 크다 그런 것을 항상 느낍니다.
앞으로 어떤 봉사자로 남고 싶으세요?
예. 그리고 거창한 것은 필요하지 않고, 아, 내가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다가갔을 때 정말로 그 사람한테 예, 그래도 나를 그렇게 인간적으로 따뜻하게 도와주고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고 벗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분들에게 그렇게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이웃들에게 좋은 벗이 돼주고 있는 선덕림 유스티나 자매님. 오늘도 서울의 골목 어딘가를 걸어다니며 이웃들에게 희망을 안겨다 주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들을 가장 사랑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먼저 오늘 하루를 귀한 선물로 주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랫동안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면서 그때그때 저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게 맞이하게 해 주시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연대하여 가난하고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들 서로에게 복이 되도록 도우면서 우리 모두가 기쁨과 감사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임마누엘 나의 하느님, 오늘도 한순간 한순간 나를 스치는 사람이나 사물을, 특히 가난하고 소외되고 고통받는 이웃분들에게 정성 어린 마음으로 대하고 어려운 이웃분들의 벗이 되어 예수님처럼 더 많이 사랑하고자 하오니 나의 별이 되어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이끌어 주소서. 한없이 미약하고 부족한 저는 당신 없이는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아멘.